안녕하세요, 민테니스입니다. 어, 제가 오늘 강의할 내용은 이제 스매싱입니다. 강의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스매싱을 먼저 때리시려 그러면은 어, 일단 이제 그립은 이제 컨테이너 그립을 잡으시고 어, 라켓을 이제 들으라고 이렇게 많은 이제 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라켓을 드세요. 어, 진짜 실질적으로 이렇게 들어서 공을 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드는 게 아니고 이렇게 들어서 치게 되면 공은 어떻게 됩니까? 공이 밀리겠죠. 어, 정확한 스매싱이 나오지 않게 됩니다. 라켓을 들으란 이유는 어, 라켓 밑에서부터 이 오른발 라인에서부터 내가 살짝 몸을 약간 비틀면서 어깨 턴을 하셔야 됩니다. 살짝 어깨 턴을 살짝 하면서 팔꿈치 자체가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대각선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오른팔은 오른발, 오른발 여기 앞쪽에서 같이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 대각선으로 보시면 정면이 아니고 살짝 어, 다리는 거의 이제 뭐 거의 수평으로 이렇게 디디고 난 다음에 라켓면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올리셔야 됩니다. 항상 아, 항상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아니고 옆으로 틀면서 살짝 틀면서 이렇게 올라가셔야 됩니다. 팔도 마찬가지고요. 어깨선이 약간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틀어서 이렇게 올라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올라가고 난 다음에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트로피 자세 되겠죠. 트로피 자세가. 그리고 이때 보면은 체중은 살짝 뒤쪽으로 먼저 빠주셔야 됩니다. 항상 왼발의 체중을 먼저 뒤로 놓고 어, 준비를 항상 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어, 이 이유는 어, 체중을 이렇게 뒤쪽에 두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제가 또 어, 야구를 이제 비유하면은 내가 이제 수비를 하는 입장에서 공을 잡아야 되는데, 자, 공을 이제 타자가 치게 되면은 제가 공을 잡겠죠. 그러면 그냥 보고 잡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잡으면 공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지나갑니다. 그냥 하늘로 계속 뻗어서 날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공을 잡지 못하게 됩니다. 내가 이제 공을 잡으려 그러면은 먼저 이렇게 떨어진 위치를 먼저 뒤로 먼저 한번 해놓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고요. 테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먼저 공이 이 배드민턴이랑 틀리게 배드민턴은 공이 떠서 제자리에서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내가 그 자리에 서서 점프 스매싱이나 하면 되지만은 테니스는 공이 길게 되면은 내가 이 뒤로 빠져서 점프 스매싱을 하면서 빠지면서 치셔야 됩니다. 어, 자, 대부분 스매싱 하시는 거 보면은 이렇게 하고 제자리 이렇게 점프해서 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면은 내 다리가 다치게 되거든요. 항상 이렇게 빠지면서 스매싱을, 그 점프 스매싱을 하셔야 됩니다.
항상 이 위치나 어, 점프 스매싱 하실 때 요거 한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라켓을 들고 난 다음에 어, 체중은 왼발에 살짝 뒤로 주고 난 다음에 어, 여기서 보시면은 라켓이 이제 공 치기 전에 보면은 어, 다운이 돼요. 다운이 될 때 보시면은 이 라켓 면이 자연스럽게 이 면이 보고 있는 방향이 살짝 사선을 보고 되어 있죠. 살짝 열리게, 완전 열리지 않고 살짝 컨틴엔탈 그립 잡았으니까 안쪽 면으로 살짝 보게 됩니다. 이쪽 면에서 라켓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내가 팔꿈치가 올라가면서 앞으로, 제가 이제 저번에 서브처럼 앞으로 나오면서 떨어지면서 라켓 다운되고 떨어지면서 이 오른팔은 빠지게 되고 얘가 나올 때 이 타점 이렇게 맞추셔야 돼요. 타점. 타점 이렇게 맞춘다는 말이 공에 이제 어, 시간이 있습니다. 뭐 아홉 시 맞춰라, 열 시 맞춰라. 아홉 시나 열 시를 맞춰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근데 정말 아홉 시나 열 시만 때리면은 공이 어떻게 될까요? 공, 공이 깎이기만 합니다. 공 뒤쪽, 그러니까 한마디로 공 뒤쪽 라인에 어, 아홉 시 쪽이나 열 시 쪽을 때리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슬라이스로 먹히면서 공이 깊숙하게 가게 되거든요. 자, 스매싱을 진짜 이렇게 때리시는 분도 있습니다. 정면, 정면으로 때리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때리시면은 공이 이제 스냅은 어, 들어가서 공이 이제 상대를 못 받게 할 수 있지만은 어, 공이 일단 스매싱이 기본적으로 돼야 할 거는 공이 깊숙하게 가야 됩니다. 슬라이스를 맞추는 개념도 내가 공이 슬라이스로 맞아줘야지 공이 베이스라인까지 깊숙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한번 그 슬라이스로 맞춰서 공이 깊숙하게 가고 난 다음에 상대가 이제 그걸 받기 어렵게 이제 띄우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짧게 이제 공이 오게 되거든요. 그때 내가 들어와서 이제 이렇게 찍는다든지 상대를 이제 키를 넘겨서 이제 찍게 찍어서 상대 키를 넘기게 되는 이런 샷은 가능한데, 처음부터 스매싱을 하실 때 보면은 막 내전이나 이렇게 꺾어서 스매싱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일 처음에 배우실 때는 정확하게 공 이제 토스 이제 공 위치 떨어진 위치 잡고 라켓면 다운하고 나올 때 사선으로 이런 식으로 맞고 어, 항상 아홉 시나 열 시 뒤쪽 방향이에요. 뒤쪽, 공 뒤쪽입니다. 뒤쪽. 이게 아닙니다. 옆에 옆 부위가 아닙니다. 뒤쪽에서 쳐서 손목을 자연스럽게 앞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뻗어주시면 얘가 손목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뻗어 라켓이 나가게 되거든요. 라카, 라켓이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공이 슬라이스로 먹혀서 공이 깊숙하게 이제 스매싱이 되게 됩니다.
자, 항상 주의하실 거는 제가 말씀드린 거, 떨어진 위치 먼저 해놓고 잡아서 땅. 그냥 무턱대고 스매싱을 치려고 하지 마시고 항상 한번 왼발에 체중을 한 정도 한 뭐 한 팔십에서 구십 정도 주면서 빠져놓고, 그 다음에 위치 잡아서 이렇게 올려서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오른발이 들어가겠죠. 오른발이 들어가서 치고 그 다음에 다시 왼발, 이런 식으로. 항상 어, 공 치실 때 어, 떨어지는 위치랑 나오는 임팩트 면이 어, 아홉 시 방향에서 열 시에서 뒤쪽을 치셔야 된다는 거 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한번 공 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더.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절태, 열태, 민태 감사합니다.